어, 그리고 배지압을 하면 안 될 때는 언제인가요? 이랬는데, 음, 배지압은 장에 이렇게 지긋하게 이렇게 가만히 압이 눌리기 때문에 장에 어떠한 반응을 무리를 안 줍니다. 예. 이렇게 눌리지면요, 구부정해지잖아요. 그럼 나중에 오래 하다 보면 척추가 밀려서 나아지는 후유증은 생길 수 있겠죠. 너무 이게 뭐 한 달도 아니고요. 제가 보기에 몇 달씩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그 자세를 오래 누워있으면요. 그래서 제가 허리에는 베개를 도리어 누워가지고 아니면 공을 넣고 눕든지 이래가지고 뒤로 바로 누울 때 이걸 도리어 밀어주는 거를 같이 해주면은 허리 부분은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어, 하면 안 될 때는 제가 보기에 가장 이제 필요한 거는 출혈이 몸에 심할 때, 수술을 했는데 아직 수술이 안, 다 안 아물었을 때, 아니면 어디에 심한 출혈이 있을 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좀 비었다든지 이런 출혈 말고요. 장에, 몸 안에 출혈이 너무 심합니다. 그럴 때는 도리어 이게 기순환을 너무 혈액순환을 세게 돌리잖아요. 배지압을 하면요. 그럼 출혈이 심해지죠. 누가 예를 들어 뇌 출혈이 일났는데 들어놓는데 그게 아직 내 혈관이 막히지도 않았는데 누가 배지압을 합니다. 그럼 내, 뇌에 있는 혈관이 더 출혈이 더 강해질 거지 않습니까? 이해되시죠? 그럴 때만 빼고는 뭐 염증도 있고 아니 혹 있는데 어때요? 뭐 이랬는데요. 전혀 반응을 안, 그렇게 강력한 반응을 안 주기 때문에 뭐 혹이 터진다든지 이런 일도 없고요. 염증을 눌리고 있는데 그 염증이 뭐 더, 더 도질 이유도 없죠. 그냥 가만히 지그치 지압을 하는데. 예. 그리고 생리 중에 배지압을 해도 되냐요 했는데, 어, 생리 중에는요, 원래 생리통이 있다, 자기가 불편하다, 그래서 그거는 기혈이 안 통해서 생리통이 심한 거거든요. 그럴 때는 더 해야죠. 생리를 빨리 정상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해야 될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할 때는 하셔야 돼요. 아까 얹혔을 때도 해야 되듯이 생리 중에도 해야 되고요. 더 열심히 해주는 게 생리가 통증도 없어지고 정상적인 생리를 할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아주 건강해져요, 진짜. 그래서 생리 때 전혀, 전혀 생리가 건강한 사람의 생리는 제가 알기로는 약간 호르몬의 변화는 생기다 보니까 여자들은 느낀대요. 생리를 할 때는 약간의 느낌. 약간 좀 몸이 좀 처진다든지 정신적으로 좀 변화가 오는 걸 느낍니다. 그거는 건강한 변화죠. 그거는 적당한 변화잖아요. 그런 건강한 변화에서 자연스럽게 자궁이 수축해서 생리를 하는 그때 배지압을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죠, 그때는. 이게 정상적으로 정상적인 과정을 할 때는 그 생리적 과정을 두는 게 좋은데, 대부분은 지금 아까처럼 저한테 생리할 때 하면 됩니까? 묻는 사람들, 그리고 거의 제가 아는 여자분들 중에 그런 반응을 할 수 있는 생리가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대부분 아마 안 좋을 테니까 지금은 신경 쓰지 마시고 아무 때나 예, 하시고 통증이 있으면 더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생리통 생리불순이 있으면은 더 하시면은 빨리 다음번 생리 생리불순 때 훨씬 나아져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임신할 때, 임신할 때는 안 되죠. 당연히. 임신 때는 피해 주십시오. 왜냐면 이제 제가 뭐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 어느 정도는 될 수 있을 거라고도 보는데 그걸 괜히 해가지고 유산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신을 했을 때는 배를 자극하는 부분을 알았다면은 임신을 안지가 아니, 모른지까지는 했다 치더라도 그때는 별 반응이 없을 거거든요. 근데 자기가 임신을 했다고 알았을 때는 하지 마십시오. 그런 분만은. 그렇게 하시고, 어, 농구공 외에 다른 도구를 사용해도 되나요? 묻는데, 제가 농구공을 찾은 이유는 축구공도 해보고요. 작은 공도 해봤어요. 뭐 테니스 공도 해보고, 이제 농구공 말고 볼링공도 쓸만하더라고요. 볼링공이 딱딱하면서 좋아요. 그러니까 볼링공이나 농구공은 어, 택한 이유가 딱딱해야 돼요. 일단 공이. 그래야 내가 압을 줬을 때 되잖아요. 근데 농구공도 바람을 빼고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축구공은 좀 부드러워요. 예. 그리고 농구공을 택한 이유가 농구공이 쌉니다. 다른 공보다. 제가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덜하기 위해서 하고 농구공을 하는데, 혹시나 그 배 한다는 기구 중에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뭐가 박혀가지고요, 나무로 만들어서 뭐가 있고 이런 기구들이 판매해요. 근데 문제는요, 이 기구의 높이가, 높이가요, 낮으면은, 예, 제가 왜 저 큰 공을 택했냐면요, 들어놓을 때 이 공이 높으면은 제한테 하중이 더 몸을 눌릴 때 제 배에 압이 더 세지잖아요. 근데 공을 혹시 줄여보시면은 배에 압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농구공을 이야기한 겁니다. 현재 놓아있는 공 중에 가장 크고 그 중에 압이 제일 세기 때문에 그렇게 택했고, 혹시 뭐 헬멧처럼 이렇게 생긴 거 있죠, 모습이. 뭐 이렇게 둥글잖아요, 위에가요. 예, 그런 거 하셔도 되고요. 혹시나 뭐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그릇이 뭐 세이크통 같은데 이런 식으로 약간 뭐 이렇게 돼 있는가 봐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둥글잖아요. 그럼 이 둥근 걸 바닥에 놔놓고 요 위에다가 배를 얹어놓고는 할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럴 때, 이럴 때는 어, 이런 부분도 편하다면은 써도 됩니다. 본인이. 그러니까 압이 하여튼 어떻게든 째끗하면은 장을 배를 다칩니다. 이렇게 너무 날카로운 걸 오래 있으면요, 피부 표면이 다치잖아요. 그래서 가급적 끝이 둥근 거, 오래 해도 피부에, 피부에, 제가 대인 피부에 멍이 든다는 이런 행위가 드는 거는 하지 마시고, 들지 않으면 전체가 그냥 색깔만 좀 벌게져 있다가 나중에 원래대로 돌아오는 그럴 수 있는 위의 모양이면서 저한테 최대한 압을 강하게 줄 수 있다면은 그걸 택해도 됩니다. 단 잘못하다가 그게 뭐 삐끗해서 넘어지면서 갈비뼈를 혹시 다칠 수, 옆에 부딪혀갖고 멍이 들 수 있다든지 그런 어떤 불안전한, 세우기 불안전한 것만 빼고요. 가급적이면은 예, 뭐 그 외에 다른 도구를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시고 할 때 괜히 뭐 그 기계가 누가 어 최근에 이제 배지압을 한다고 해서 기계를 파는 걸 제가 사이트에서 봤는데, 그런 비싼 거를 사지 마시고 농구공이 더 잘 됩니다. 비교해 보세요. 누가 샀다면 농구공과 그거를 비교해 보시고 농구공이 강력해요. 그냥 농구공이 더 좋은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